네, 반갑습니다. 주식시단입니다. 제가 많은 분들에게 주식 교육을 해드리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하는지, 이제부턴 어떻게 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교육해드리면서 많은 사람을 상대하다 보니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내 삶에 만족하시나요? 늘 이렇게 해왔으니까, 많은 사람들이 나랑 비슷하니까, 나는 대한민국 평균이야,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. 남들과는 다른 생각을 하고 남들과는 다른 삶을 사셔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동안 내가 알고 있던 투자에 대한 생각, 상식 바꿔버리시고 그동안 하던 매매 방법을 바꾸셔야 합니다. 내가 하던 생각을 버리고 바꾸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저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편안하고 안정된 삶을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하단 댓글 고정 링크 클릭하시고 문의 주시면 모든 생각과 방법을 같이 바꿔드릴 테니 아직도 안 들어오셔서 혼자 손실만 보고 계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